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할아버지가 돼도 게임하고 싶은 유튜버 오브티비입니다. 이번에는 농구공 키우기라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재밌을 것 같아서 받아봤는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네, 공이 한번 튕길 때마다 일 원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 밑에 땅을 업그레이드 하면은 네, 한번 튀길 때마다 이 원씩 들어오고 있죠. 네, 그러면 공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을 추가하니까 두 배로 더 빨리 들어오, 들어오고 있죠. 네, 그러면 이런 거는 어떻게 한다? 땅을 업그레이드 한다. 땅을 업그레이드 하면 돈이 이제 한번 튀길 때마다 삼 원씩 들어오고 있죠. 네, 공격력은 뭐죠? 공격력 올리면 공격력이 뭐지? 뭐 보스 소환해가지고 뭐 때리고 이러는 건가요? 네, 보스를 소환했는데 공이 한번 튕길 때마다 공격력 삼이 들어가고 있죠. 네, 그러면 저는 공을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격력도 올리고 벽도 올리고. 네, 벽은 뭐죠? 벽에 부딪히면은 사십오 원씩 들어오나요? 아, 여 옆에 있는 벽을 부딪히니까 네, 돈이 더 들어오고 있죠? 네, 이번에는 땅을 업그레이드하고 땅도 업그레이드하고 공을 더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을 더 소환하니까 공이 총 다섯 개가 됐죠, 지금. 네, 다섯 개가 되었고, 네, 공을 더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을 소환할 때마다 돈이 더 많이, 두 배로 더 많이 드네요. 네, 그리고 이런 거는 뭐다? 땅을 업그레이드 하면 돈을 더 빨리 벌 수 있겠죠. 네. 네, 벽도 업그레이드하고 땅, <clears throat> 땅 위주로 업그레이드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땅을 한번 튀길 때마다 팔 원씩 들어오고 있죠. 승리하기 일억 원. 아, 일억 원을 벌면 자동으로 승리하는가 봅니다. 네, 그러면 공, 공 속도를 증가시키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공이 더 빨리 뛰고 있죠. 오, 업그레이드 다 해보고 공이 엄청 빨라졌어요. 네, 그러면 땅을, 벽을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벽에 부딪힐 때마다 팔 원씩 들어오고, 땅에 부딪힐 때마다 팔 원씩 들어오고. 네, 처음보다 공이 훨씬 더, 네, 처음보다 훨씬 더 돈이 많이 들어오고 있죠. 네, 그러면 제가 조금만 키우고 오겠습니다. 네, 현재 제가 조금 키우고 와봤는데요. 공은 현재 열세 개 뽑았고, 공, 공의 속도는 현재 십삼 속도가 증가됐네요. 네, 이런 게임은 뭐다? 공을 많이 뽑아서 땅을 업그레이드하고 벽을 업그레이드하면 돈이 나중에 되면 기하급수적으로 굉장히 빨리 올라가겠죠. 네, 현재도 지금 돈 오르는 속도가 빠릅니다.
그러면 다른 컨텐츠는 없나? 설정, 설정 없애고. 이런 게임은 뭐다? 일단은 땅을 많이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땅을 업그레이드 하기에는 아직 돈이 많이 부족하네요. 네, 공의 속도를 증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 되면 아, 이 게임 정답은 속도 증가네요. 공을 속도를 빨리 증가시키니까 돈이 더 빨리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보스를 죽이니까 보스를 잡아도 돈도 많이 들어오고 있죠. 네, 그러면 속도 증가와 공격력을 업그레이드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빨리 잡으라우. 빨리빨리 잡아서 돈을 많이 번 다음에 공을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빨리 잡아! 네, 이제 돈은 올라가는 속도가 빨라졌죠? 아, 보스 잡아서 그런가? 네, 공을 업그레이드하고 땅도 업그레이드하고 속도도 업그레이드. 자, 빨리 벽도 업그레이드, 속도 증가. 네, 공의 속도를 증가시키니까 돈이 더 빨리 모이는 것 같죠? 오, 공 증가, 벽도 업그레이드, 속도도 증가하고, 일단 공격력을 일단 다 투자해 보겠습니다. 보스가 더 빨리 죽죠? 보스 죽일 때마다 돈이 만원씩 들어오고 있는데 보스가 계속 살아나는 거 보니까 계속 돈을 많이 주는가 봐요. 자, 공 하나 뽑고 속도 증가하고, 자, 땅 업그레이드. 네, 시간에 비례해서 돈을 더 빨리 버는 것 같죠? 오, 좋다 좋다 좋다. 공 증가시키고, 네, 이제 돈이 기하급수적으로 빨리 벌고 있죠? 네, 세지도 못할 만큼 굉장히 빨리 올라가고 있습니다. 벽도 업그레이드하고 속도를 증가시키다 보니까 공이 눈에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굉장히 빨리 뛰고 있네요. 네, 레벨이 삼십이 마, 맥시멈이니까, 네, 공의 속도는 지금 현재 다 업그레이드 됐고요. 자, 땅이랑 벽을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돈을 더 빨리 벌겠죠? 돈 올라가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땅을 업그레이드하고, 이제 땅 한 번 튀길 때마다 사백사십사 원이 들어오네요. 네, 육백사십 원? 칠백육십팔 원? 뭐 땅 한 번 튀기는데 돈이 이렇게 많이 들어온다고? 땅이 정답이네. 땅. 땅이랑 벽이 정답일 것 같습니다. 오, 네, 돈이 굉장히 빨리 들어오고 있죠? 공도 더 소환하고. 와우. 네, 땅을 더 업그레이드. 땅 한 번 튀길 때마다 이백이십구, 이천이백구십칠 원이 들어오고 있죠? 삼천삼백 원? 벽도 업그레이드 해주고. 벽 한 번 튀길 때마다 돈이 이래 많이 들어온다고? 네, 현재 지금 제가 돈을 쓰는 속도보다 네, 돈이 들어오는 속도가 더 빨라지고 있죠? 이게 말이 됩니까, 선생님들? 네, 그러면 땅을 더 업그레이드 해주고. 네, 돈이 굉장히 빨리 들어오고 있습니다. 공을 몇 개까지 소환할 수 있나? 땅도 업그레이드 해주고 벽도 업그레이드 해주고. 네, 땅 한 번 튀길 때마다 만 천팔백육십이 원이 들어오고 있죠. 도대체 얼마나 올라? 땅 한 번 튀기는데 오만 원, 육만 원, 칠만 원, 팔만 원, 십만 원? 현재 지, 지금 제가 돈을 쓰는 것보다 돈이 더 많이 들어오고 있죠? 대박. 이거, 이거 제가 생각할 때 이거 클리어? 아, 돈 일억 원을 모이면 클리어가 되는구나. 이거 못 없애나? 클리어 없애기? 근데 제가 현재 여기서 만족할 수 없으니까 오토 마우스로 한 번 더, 더 업그레이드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땅을 업그레이드. 아, 오토 마우스가 안 되는구나. 그러면 땅을 업그레이드 해주고, 땅을 한번 튀기는데 돈이 얼마야 이게. 벽, 벽도 업그레이드 해주고. 와, 돈이 말도 안 되는 식으로 굉장히 늘어나네요. 자, 공도 더 뽑아주고. 현재 제가 조금 더 키우고 왔는데 밑에 돈이 셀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벌리고 있죠. 네, 그럼 이번에는 보스 제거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중간에 있는 보스가 없어졌네요. 네, 그럼 여기서 뭐 더 할 수 있는 거는 승리하기 일억 원, 데이터 삭제? 데이터 삭제 누르면 초기화 되는 거네. 네, 이 게임은 농구공 키우기라는 게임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잉!